안녕하세요. Luxury Cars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F-15 티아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델은 혁신적인 디자인과 첨단 기술을 동시에 담아낸 럭셔리 세단으로 자동차 업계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첫인상부터 남다른 존재감을 드러내는 외관은 미래적인 곡선과 과감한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보는 순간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전면부는 대형 그릴과 슬림하게 뻗은 레이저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탑재되어 고급스러우면서도 강렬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측면부는 공기역학적 설계를 기반으로 한 매끈한 곡선이 특징이며 이십일 인치 알로이 휠과 낮게 깔린 차체가 스포츠카 같은 다이내믹함을 더합니다. 후면부는 입체적인 테일램프와 크롬 디퓨저가 더해져 우아하면서도 세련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티아라의 진정한 가치가 드러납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과 우드 트림이 조화를 이루며 운전자를 감싸는 인체공학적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대형 파노라마 디스플레이가 계기판과 중앙 인포테인먼트를 하나로 연결해 직관적인 사용자 경험을 제공하며 파이브지 기반의 초고속 연결 기능을 통해 차량 내 어디서든 스마트 기능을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 기반 음성 어시스턴트가 장착되어 운전자의 명령을 빠르고 정확하게 실행해주며 뒷좌석에는 독립형 엔터테인먼트 시스템과 reclining 기능이 제공되어 마치 비즈니스 클래스 좌석에 앉아있는 듯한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F-15 티아라는 한층 진보했습니다. 사 점 영 리터 브이에잇 하이브리드 엔진이 탑재되어 칠백 마력에 가까운 출력을 발휘하며 전기 모드만으로도 최대 백이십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합니다. 제로백은 단 삼 점 사 초에 불과하고 지능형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어떠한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또한 차세대 반자율 주행 시스템이 적용되어 고속도로와 도심 모두에서 높은 안전성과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환경 친화적인 측면에서도 티아라는 앞서갑니다. 첨단 배터리 기술과 고효율 모터 시스템 덕분에 이산화탄소 배출을 크게 줄였으며 재활용 소재를 활용한 친환경 인테리어로 지속가능한 럭셔리카의 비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F-15 티아라는 단순한 자동차를 넘어 기술과 예술이 결합된 이동수단으로 다가오며 운전자와 동승자 모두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럭셔리와 퍼포먼스, 친환경성을 동시에 갖춘 이 모델은 미래의 프리미엄 세단을 대표하는 아이콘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F-15 티아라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 많은 최신 럭셔리 자동차 소식을 받고 싶